하이얼 46L 1도어 냉장고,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이 제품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작은 주방이나 방에 딱 맞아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적인 수납 공간 덕분에 음식 정리가 한층 쉬워졌답니다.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신선도를 유지하는 성능이 뛰어나서 재료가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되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작지만 강력한 이 냉장고 꼭 추천하고 싶어요. 미디어 미니 44L 1도어 냉장고, 정말 사랑스럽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필요한 만큼의 수납 공간을 제공해주니 작은 주방이나 원룸에 딱이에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모던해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소음이 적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문제없고 에너지 효율도 우수해 경제적이기도 하답니다. 신선한 과일과 음료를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일상에서 더욱 편리함을 느끼게 해줘요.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필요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슬림형 냉장고 46L CRFTD044 SSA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46L의 넉넉한 용량으로 필요한 음료와 간식을 충분히 담을 수 있답니다. 실버 메탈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특히 1도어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사용하기 편리해요. 작은 공간에 적합한 이 냉장고 강력 추천합니다.